안녕하세요. 정용재 영어 독설입니다. 오늘은 제가 네이버 블로그에서 본 어느 대학 교수님이 남긴 파닉스와 발음기호 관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블로그에서 그 글을 보고 그분에게 제 그 파닉스가 아니라 발음기호가 정답이다, 이 책을 어, 소개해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도 어느 정도 제가 드린 말씀에 많은 공감을 하시기도 했습니다. 이분의 사연을 말씀을 드리면, 이분이 데리고 있는 열두 명의 대학생들에게 영어 단어를 읽도록 했는데 그 열두 명 모두가 그 단어를 제각각 읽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대학생들이 두 가지 부류로 나뉘는데, 한 가지 부류는 파닉스를 배워서 그 법칙들을 이용해서 대충 단어들을 읽는 것이었고, 다른 한쪽 부류는 영어 그 사전이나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면서 발음을 공부했던 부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었는데요. 중요한 것은 그 열두 명 중에 어느 누구도 발음기호를 공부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교수님이 직접 그 열두 명 제자들에게 이미 영어를 십 년 이상 배운 이제 와서 발음기호를 직접 가르쳤다고 합니다. 이분도 파닉스의 실체를 조금은 알고 계세요. 왜냐하면 이런 글을 남기셨기 때문에 파닉스를 배운 대로 학생들이 대충 읽더라. 그 다음에 파닉스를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은 얘기를 하잖아요. 사전을 찾아서 그 원어민 발음을 들으라. 그렇지만 그 대학생들은 그 원어민의 발음을 들을 때 부정확하게 들었다는 거죠. 또한 한 가지 문제는 한 번 들어서 그 발음을 바로 익힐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 사전을 찾고 그 원어민의 음성을 들은 다음에 못 익혔으면 다시 찾아야 되는데 이게 번거롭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는 안 찾고 두리뭉실하게 그냥 얼버무리면서 읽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것을 학생들로부터 알게 된 거죠. 그러면서 말씀하신 게 그 교수님은 예전에 발음기호를 배우셨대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막 강조하는 원어민 발음, 뭐 혀를 굴리고 뭐 이런 그런 건 최소한 아닐지라도 표준화된 발음, 공통적인 발음은 그 시대에 자기 또래에서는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본인은 깜짝 놀랐다고 하는 거죠. 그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제각각 자기 마음대로 읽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영어 교육이 퇴보를 한 셈이다. 그래서 이렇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왜 발음기호 교육을 현대에 와서 하지 않는가라는 것을 동료 교수들에게 물어봤지만 어느 누구도 뚜렷한 해답을 제시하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어, 제가 볼 때 발음기호 교육을 하지 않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나 상술입니다. 그러니까 하, 발음기호 교육을 하고 싶지 않는 그 어떤 것들을 상술을 이용해서 가대 포장하는 바람에 모든 사람들이 바, 발음기호를 안 배우고 파닉스를 배우죠. 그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파, 파닉스를 가르치는 사람들이 분명 이런 말을 많이 하죠. 뭐하러 발음기호를 배워서 힘들게 일일이 사전을 찾습니까? 사전을 안 찾고 바로 영어를 읽을 수 있는 파닉스를 배우세요 라고 말씀하죠. 바로 이겁니다. 상술을 이용하는 거죠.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 파닉스라는 것은 일일이 사전을 찾아서 힘들게 공부하지 않아도 바로 영어로 공부할 수 있다. 이 편리성. 사람들이 제일 추구하는 거죠. 힘들지 않게 영어로 공부하는 방법. 이거를 이용하지 않았나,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지금 그 대학생들이 어, 가지고 있는 영어 읽기 실력, 그거는 파닉스를 가르치는 사람들이 거짓말을 해서 그렇게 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원래부터 파닉스를 주장하는 사람들, 가르치는 사람들 이렇게 얘기하죠. 파닉스를 잘 배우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이렇게 대답한다고 했죠. 파닉스를 잘 배우면 정확하진 않지만 대충은 다 읽을 수 있습니다. 바로 대학생들이 그렇게 된 겁니다. 언제부터 그 학생들이 파닉스를 배웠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림짐작와서 예, 삼 학년 때부터 배운다고 하면 십 년 동안 영어를 어림짐작으로 대충 읽으면서 영어 공부를 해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거짓말이 아니라 원래부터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사실인 거죠. 가르치는 사람도 배우는 사람도 배우도록 시킨 부모님도. 부모님들도 많이 알고 계세요. 네이버에서 파닉스라고 치고 검색을 해서 들어가 보면 부모님들이 카페나 블로그에 이런 글을 남기신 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니, 파닉스를 배우면 그래 대충이라도 읽을 줄 알았는데 우리 아이는 못 읽어요. 이미 부모님은 파닉스를 배우면 대충이라도 읽을 줄 알았다라는 거죠. 대충 읽는 겁니다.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파닉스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읽는 영어 교육이 아니라 대충 읽는 교육입니다. 물론 파닉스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또 이런 말도 하죠. 미국인도 파닉스를 배운다. 그렇지만 미국인이 배우는 파닉스와 한국인이 배우는 파닉스는 출발선이 다르기 때문에 비교가 안 됩니다. 이 이야기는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처음 영어를 배울 때부터 그 배우는 그 파닉스가 나중에 십수년이 흘러서도 아직도 완성이 되지 않아서 영어를 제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엉터리로 한다고 하는 것은 이 파닉스 교육이 얼마나 잘못된 교육인지 제가 아니라 더 전문가들이 많을 텐데도 이게 밖으로 드러나지 않고 지금까지 십수년 영어 교육이 이루어졌다는 것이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자녀 영어 교육을 위해서 파닉스를 찾고 계시는 분이라면 발음기호가 맞을까, 파닉스가 맞을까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드릴, 지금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열두 명의 대학생들, 어려서 파닉스를 배운 그 학생들이 지금의 영어 읽기 교육이 어떤 결과로 이어졌는지 생각을 해보시고 지금 아주 어린 자녀의 영어 읽기 교육을 뭘로 시작할지를 잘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블로그에서 본 어느 대학 교수가 남긴 파닉스의 그 문제점과 발음기호 교육의 필요성에 대해서 예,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